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아, 바울에게 있어서 어, 두려워할 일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에게 있어서 걱정할 일이 생길 수 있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어, 빌립보 교회들에게 염려할 일들이 생겼기 때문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아뢰라라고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의 음성이 어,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어, 주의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 하나 사람 사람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어, 그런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많은 지금 이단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그 이단들의 특징을 봤더니 어, 이 사람들에게 어, 장래 일들을 딱딱딱딱 알려주는 겁니다. 뭐 그 사람들이 배운 것도 없고 또 그 사람들이 아는 것도 없는데 어, 실질적으로 어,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 귀신이 어, 역사하는 거죠. 어, 사단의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 지옥의 권세 잡은 자가 어, 역사하다 보니 어, 그 장래와 그 미래 일들을 그리스도 대신에 알려주는 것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너 내일 무슨 일이 있을 거야. 어, 조심해. 너 어떤, 너 오늘 어떤 어떤 상황들이 일어날 수 없는 상황들이 일어나게 될 거야. 이렇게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어, 그런 어, 얼토당토하는 어, 이렇게 종교에 어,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왜 사람이 그 일들을 알려줍니까? 왜 그리스도가 서 있어야 될 자리에 왜 사람이 서 있습니까? 그죠? 어, 우리는 어, 정말 분명하게 어, 이 중간에 어, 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소통이 되시는 어, 그리스도를 정말 붙잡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에 나에게 정말 중요한 산업에 또한 기업에 앞으로의 있을 일에 대한 미래와 일들을 그리스도께서 알려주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되어질 일들을 알게 해주십시오. 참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일들을 하나님 나에게 오늘 들려지고 알아지는 시간 되게 해주옵소서 라고 여러분 오늘 기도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늘문을 닫고 하늘문을 열기도, 열기도 하는 그 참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뭐 말씀도 듣고 기도도 하는데 요 기도 시간에 여러분의 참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참 신기하죠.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하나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오늘 우리가 버텨낼 수 있는 힘을, 우리가 오늘도 할 수 있는 능력을 성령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반드시 주시더라는 거예요. 무슨 이름으로 할 때? 제사장의 이름으로 할 때. 그리스도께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주의 천사들을 하나님이 보내시며 베드로에게 보내셨던 주의 천사들을, 저 요한에게 보내셨던 주의 천사들을, 저 어, 히스기야 왕에게 보내셨던 주의 천사들을, 야곱에게 보내셨던 주의 천사가 여러분 정말 여러분에게도 보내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야곱은 어떻게 했냐? 천사를 이겨버렸어요.
오늘 하나님이 나의 천사 당신이 나에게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당신을 보낼 수 없습니다. 그때 환도뼈를 탁 치잖아요. 그래서 평생을 이 야곱이 절룩거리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것을 증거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 아픈 것을, 어, 저, 아픈 부분을 가지고 절룩거리는 상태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과 이겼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겔 이십, 사십칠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잎사귀를 가지고 우리를, 우리에게 성전 미문에서 나오는 그 잎사귀를 가지고 약 재료로 사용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잖아요. 잎사귀를 가지고 약재료로 사용하였다. 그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여러분의 예, 이전의 과거와 예전에 여러분의 그런 상처가 곧 하나님이 약재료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는 잎사귀였는데, 그 당시에는 아무것도 아닌 잎사귀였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약재료로 사용하신다. 다른 사람에게 선포될 때는 그것이 약재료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참 제사장, 참 왕, 참 선지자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증거를 보여주시고 나타내시고 보여주셔서 나의 모든 부분들이 좋았든 나빴든 좀 상처가 됐든 안 됐든 과거가든 과거 아니든 이런 모든 것을 가지고 잎사귀를 가지고 약재료로 사용하시는 그 은혜와 그 축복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바울에게 있어서 염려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와 함께하는 자들 다 내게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상황이, 그 어렵던 상황이, 그 안 되는 상황들이 뭐라고요? 잎사귀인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것을 너와 함께하는 항해하는 자들에게 약재료가 될 수 있도록. 어, 사, 에스겔 사십칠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성전 미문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붙잡고 있었던 우리에게 우리에게 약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어, 많은 단체들이, 많은 이단들이, 어, 삼 단체들이 어, 네피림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네피림, 네피림이라는 것은 히브리 말로 위에서 떨어진 자입니다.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알아야 증인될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알고 있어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이 근본적인 형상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영적인 상태와 영혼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십팔 절에 가정이 살아나는 것이죠. 가정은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현장입니다. 이 모든 것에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보좌의 축복이 임할, 임할 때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각인과 뿌리와 체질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두려워하지 말고 부러워하지 말고 우습게 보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은혜와 나라를 위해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상황들을 아무것도 아닌 잎사귀인 것 같은데 그것이 바뀌어져서 약재료로 사용하시는 그 은혜의 축복을 반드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가는 현장 현장마다 가는 곳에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리스도의 그 일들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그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그리스도의 일을 이루어가시는, 그리스도의 일을 증거하시는 그 축복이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껏 선포하시라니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는 왕이시요 주는 선지자이시요 주는 제사장 되심을 하나님 이 만방에 선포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러분이 할 것은 딱 하나예요. 내가 그 앞에 내가 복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앞에 내가 복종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영적인 힘을 공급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오늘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함께 일어서는 은혜가 오늘 있어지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정말 일어서는 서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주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스도 이름 앞에 복종하는 우리에게 오늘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하나님 오늘도 불같은 바람과 같은 능력 있는 주의, 주의 천사들을 보내심을, 하나님 오늘도 나의 모든 가는 길에 말씀으로 이미 답을 주셨는데 하나님 가는 현장 현장마다 장래와 그 미래 일들을 알게 되는 은혜와 축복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부려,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우습게 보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 이 시대를, 하나님 이 오늘도 정말 능히 담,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나이다. 아멘.